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는 일곱 앵무새와의 아주 특별한 동거. 일곱 앵무새를 키우고 있는 조성연 씨를 만나봅니다. 소문을 듣고 찾아간 곳은 경기도 안산. 이곳에 특별한 가족이 살고 있는데요. 어디 보자. 누구 안 계세요? 응? 근데 집안에 나, 나, 나무가 뭐야 이게? 응? 아, 거기 누구세요? 누가 왔어요?
키운 지는 저희가 앵무새 키운 지는 한 팔, 구 년 됐고요. 어, 지금 여기 있는 앵무새 말고도 여기 세 방에 더 있어요, 앵무새가.
에이, 더, 더 있다고요?
네네. 안녕.
까꿍.
얘들 안녕.
어, 하나도 둘도 아닌 무려 일곱 앵무새.
헬로 안녕.
자, 우리 가족을 소개하자면 여덟 살 루피를 시작으로
약간 호르몬
이분은 여섯 살 회색 앵무 로빗, 특기는 관찰하기입니다.
깃털하고
옐로우크라운아마존 종인 첼로,
참 안녕, 빠빠.
여기는 마르코와 라틴 부부,
아빠. 아빠.
그리고 다섯 살 동갑 하울과 포포까지.
캠핑 가서 날다가 이렇게 날개를 다쳐가지고 그래서 날개도 다치고 눈도 눈도 다치고 해가지고 날개는 깁스도 해주, 깁스하고 그래서 병원에서는 의사 선생님이 못 날 거라고 했는데 그래도 그걸 극복하고 지금은 잘 날아다니고 있어요. 이 아이는 이름이 하울이고요. 종은 블루 퀘이커예요. 근데 이 아이는 두 살 때, 어, 그 사고로 부리를 다쳤어요.
기다려. 배고파?
제가 그때부터 과일하고 채소 막 갈아가지고 그 이유식처럼 그렇게 만들어서 이 아이 계속 주사기로 먹이고 했었거든요. 오야, 엄마 불렀어? 그래서 지금은 건강하게 잘 자라서 얘 다섯 살이에요.
가족이 이렇게 많다 보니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겠구나. 그런데 이렇게 많은 앵무새들을 어떻게 키우게 되셨어요?
앵무새 조련이라고 있어요. 조련에 갔는데 이제 구경 갔는데 우리 아들이 거기서 넋을 보고 앵무새에 빠져가지고 집에 안 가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한 마리 데리고 오고 싶다고. 그러면 너, 너가 책임지고 끝까지 책임지고 키울 수 있으면 키워라. 그래서 그 후로 데리고 와서 저희가 오히려 빠지게 됐어요. 이 아이들 매력에. 그래서 마리수가 이렇게 늘어난 거예요. 네.
에? 아니 그 근데 너 왜, 왜, 왜 그러냐?
거예요, 이 친구는?
누군가 그러는 거예요, 지금. 얘가 제일 경계 많이 해요.
아, 저를, 저를 보고 있던 거예요?
네. 네네네.
조성연 씨 부부가 보여줄 것이 있다며 옥상으로 제작진을 안내합니다.
자, 그리고 자, 갔다 와. 하나, 둘.
오! 비행 솜씨가 아주 멋진 마르코, 오늘 시원하게 날아옵니다.
신날 때 저런 소리를 많이 내요. 기본적으로 새가 어, 어미에서 둥지에서 이제 나가게 되면은 이소를 하게 되면 이제 부모를 떠나게 되는 본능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 앵무새 같은 경우는 어, 다른 새들보다 또 좀 더 똑똑하고 지능지수도 높고 또 얘네들이 또 감성도 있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저희가 어, 교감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게 교감이거든요. 주, 이제 새와 주인과의 교감, 그게 가장 중요한데 그거를 통해서 기본적인 훈련을 좀 시작을 하면은 이렇게 가능도 해요. 마르코 갔다 와. 자, 하나, 둘.
어, 혹시 성현 씨도 고슴도치 아빠? 마르코 자랑이 이어지는데요. <laughs> 그도 그럴 것이 보통의 새는 옥상 비행이 어렵다고 합니다.
응? 저 장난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마르코 이리 와.
야, 마르코 다 보여. 이리 와.
저랑 장난하는 거예요 지금. 저, 저, 저 뛰어간다 지금. 마르코! 까꾸!
저기 있어, 저기 있어.
<laughs> 그러고 보니 아기처럼 아장아장 걷는 모습이 무척 귀엽구만요.
이리 와. 그렇지. 이리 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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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만세. 옳지. 자, 한번 더 보여줄까?
옥상에서 개인기 공연이 끝나고 잡곡에 견과류 거기에 정성스럽게 썬 오렌지까지 올라가고 이쯤 되면 살짝 부러워지는데요.
밥 먹자. 어디?
어? 뭐야?
밥 먹자.
내 밥 주는 거 아니었어?
어, 아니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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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아이, 매일매일 이렇게 주시려면 보통 정성이 아닌데 힘들지 않으세요?
여기 있어요, 로빈이. 로빈이 어디 있어? 제가 출근하기 전에 항상 생식이랑 알곡이랑 견과류 준비해서 주고, 또 물은 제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허브티를 우리거든요. 그, 허, <laughs> 그 허브티를 우려서 물 대신에 물처럼 마시게 하고 그렇게 매일 그렇게 주고 있어요.
아니, 뭐 먹는 게 사람보다 더 잘 먹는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저희 신랑이 계속 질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하지만 신랑의 질투는 뒷전, 앵무새에 푹 빠져있는 미영씨입니다. 그런데 루피, 너 뭐, 뭐 먹는 거냐? 보통 새들은 면을 끊어서 먹는데 루피의 특기는 면치기.
호로로록 호로로록 면을 먹는 기술이 마치 사람 같다. 야, 루피, 너 그거 어디서 배웠냐? 으이?
루피가 어렸을 때부터 저희가 이제 집에서 김장을 하는데 어느 날 총각무를 물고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래서 버릴 줄 알고 놔뒀는데 그 총각무를 다 먹, 먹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순간부터 아, 얘 짠 거 대신에 그 면을 좀 삶아서 한번 줘보자 해서 준 계기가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면치기 잘할 줄 몰랐어요. <laughs>
그런데 그때
현우 왔어?
야, 로빈, 누가 온 줄 알았잖아. 너가 그런 거야? <laughs>
다시 한번 오늘도 속았네. 내 실력 어때?
그 비밀번호 음이 다 다르잖아요. 그 음을 기억해서 똑같이 얘가 말소리를 해요. 네.
어, 아, 이거 밤에 들으면 근데 되게 무서울 것 같은.
네. 그러니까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그 비밀번호 틀린 소리까지 얘가 따라해요.
아, 진짜요?
<laughs> 네.
그날 오후 성현 씨 부부가 외출 준비를 합니다.
마티, 이리 와.
아, 첼로 이리 와. 자, 들어가고.
마티 이리 와.
자, 들어, 옳지.
요즘 개인 방송을 시작한 부부.
자, 이거. 첼로 도르네.
이쪽 방향으로 해서 하면 안 될까?
자, 갔다 와.
마르코 갔다 와.
자, 하나. 여러분, 오늘 또 주말을 맞아가지고 오늘 비 소식이 있대요. 그래서 비가 오기 전에 마르코, 항상 저희가 주-, 어, 평일에는 집사람도 저도 그렇고 저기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주말에는 이 아이들과 자연에서 비행을 즐기려고 해요. 근데 오늘 비 소식이 주말 내내 있어가지고 동네 공원에 잠깐 나왔어요. 그래서 이 아이와 지금 비행을 하고 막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네. 가자. 첼로도 연습하자.
또 애기 소리 낸다 또.
첼로도 연습하자.
연습하기 싫어서 그러지 너.
첼로 준비됐어? 비행 후 돌아오는 연습을 하고 있는 첼로.
일로 와, 첼로. 옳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첼로 화이팅. 아이고 좋아. 첼로 화이팅. 첼로 화이팅.
자, 다시 한번 해볼까? 성공!
잘했어. 뽀뽀, 뽀뽀.
앞으로 어떤 계획이 있으세요?
어, 향후 이제 저희 지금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이제 학교 생활을 다 마치고 졸업을 하게 되면은 어, 전원 생활을 지금 하고자 해요. 지금 그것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그래서 아이들, 아이들과 좀 더 오랜 시간을 좀 같이 하고 싶어서 그게 제일 큰 바람이에요.
우연한 기회에 일곱 앵무새들을 만나 가족이 된 성현 씨 부부. 앞으로도 재롱둥이 앵무새들과 함께 즐거운 날들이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